이뻐.
혹시 진짜 내가 오바가 아니라 이상 지금 할인된 거 보이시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뭐야? 고어텍스야? <laughs>
<laughs>
감사해요.
야외 예쁜 공원 같은 느낌입니다.
근데 진짜 5월이에요.
일단 인사드릴까요? 5월이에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5월이야.
우리는 노스
패밀리! 저는 트루디.
배준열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저희 지금 날씨 장난 아니에요. 오늘 날씨 정말 장난 아니에요. 여기 도대체 어딘가요?
아니에요. 여긴 다름 아닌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기흥점입니다.
기흥점이에요. 놀이동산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너무 좋은데 5월이 또 가정의 달이잖아요.
오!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오늘 좀 특별한 행사가 진행된다고 하는데 뭐가 있을까요, 안에?
냄새 맡았죠? 오늘은요, 다름 아니오라 노스페이스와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이 함께하는 노스페이스 에디션이
네. 노스페이스 에디션은요, 쇼핑과 기부를 한 번에 진행하는 슬로건으로 우리 노스페이스 제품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도 하실 수 있고 구매 금액을 기부를 하는 그런 이벤트예요.
<gasps> 와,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맞아요.
사회공헌 기부 활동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오프라인 오시면요, 단독 할인 상품에다가 온라인 최저가 할인 상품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쵸? 좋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o go go!
Let's go go go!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따라와.
딴딴따단. 지금 저기 에디션 행사장이 딱 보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방금 말했던 노스페이스 에디션 같거든요.
그니까. 그러면 저희 한번 에디션 행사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Come on, come on.
여기가 바로 노스페이스 에디션.
자, <laughs> 또 저희가 들어가기 전에 이 에디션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여쭤볼 만한 분이 있을까 하다가 저희가 조금 한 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아요. 여쭤보고자 찾아봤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롯데 아울렛 아웃도어 chief buyer 맡고 있는 이동현이라고 합니다.
오,
지금 전국 21개 점에서 에디션이 행사가 열리고 있는데
네. 노스페이스 에디션 행사가 전점에서 진행하는 것은 처음 있는 일이고요.
전점.
최초예요, 최초.
네, 맞습니다.
네네.
와.
또 다양한 물량들, 다양한 가격들을 또 이번 행사를 위해 특별하게 준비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쵸.
와.
오.
우리 슈퍼 바이어님께서 여기서 쇼핑을 하신다는 소문을 딱 들었어요.
그쵸. 오늘 살짝 건질 만한 거 약간 아이템 좀 생각하고 오셨나요?
볼게요.
저만 알고 있었던 <laughs>
네네.
오. 이거
비밀이긴 한데
네.
진짜.
저는 행사장에 있는 고어텍스 자켓. 네.
이 노스페이스 에디션의 취지가 어떤 건지 알려줄 수 있나요?
노스페이스 에디션 프로젝트는 이제 쇼핑과 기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로 저희도 알고 있습니다.
와우.
그래서 다양한 상품을 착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고 그 수익금의 일부를 식수 지원 프로젝트라든지 이런 거를 지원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그걸 월드비전과 함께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걸 8년째 이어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아울렛 전점 21개 점에서 노스페이스 에디션 행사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와, 완벽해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저희 셋이서 한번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근데 저희가 노스페이스 에디션 행사장에 왔는데 약간 우리만의 미션 없을까?
네. 패밀리. 자, 5월은 가정의 달이잖아요.
맞아요.
우리 각자 10만 원대에 뜻깊은 선물 드릴 상품을 골라보도록 해요.
10만 원대로? 아, 들어오자마자 아, 예쁜데 지금 가격이 진짜 한 개만 말씀드릴게요.
예뻐. 가격도 예뻐.
요거 10만 원대거든요. 근데 지금 앞자리 수가 하나가 비어 있어요. 여러분 진짜 가격이 미쳤어. 아, 그리고 저는 되게 재밌었던 게 굉장히 얇은 소재인데 지금 네이비, 블랙, 톤 다운된 경량 패딩도 있어요. 그러니까 봄 자켓이 밝아야만 된다?
아니죠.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되고 가격 대박이에요. 진짜 가격 대박이야.
여기는 또 모자가 있네. 이렇게 후드. 이거 입어봐도 되잖아요.
어?
나 왜 안 입어봤어? 아니 이렇게 살짝?
<gasps> 너무 예쁘다. 이런 것도 등산 가거나 나들이 갈 때 카키색이나 베이지도 엄청 선호도가 높더라고요. 잘 나가는 제품 다 모여 있어요, 진짜로.
올라가. 아, 색깔 뒤집어져.
그니까
이뻐.
혹시 진짜 내가 오버가 아니라 50% 이상 지금 할인된 거 보이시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뭐야? 고어텍스야?
아, 진짜 이게 보물찾기네. 왜냐면 상품들마다 할인율이 좀 다 다르거든요.
달라요. 아, 색깔 뒤집어져.
저는 지금 여름용 티셔츠 보고 있었는데 카라 티셔츠?
저 그리고 아빠 이제 화난 거 선물해주고 싶어요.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카라 티셔츠까지 이렇게 나온다고?
솔직히 아빠 거 아니라고?
이거야. 남성 경량 자켓 5일간 특가래. 근데 이게 딱 이거 가격부터 보게 되네.
그래? 얼마? 아,
아니 어느 노스페이스 매장에 이렇게 몇만 원씩 할인을 들어가는 행사 어디 있어? 이 에디션 기간 놓치면 안 돼요, 진짜로. 그리고 이 에디션이 소비자들 참여형 캠페인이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저렴한 가격에 가져가실 수도 있고 거기에 기부까지 동참할 수 있으니까 일석오조.
맞아. 5조.
어머
아, 그냥 티셔츠도 있네. 색깔도 어머 어머 어머.
뒤야.
앵무새 있어.
너무 예뻐.
이쁘지? 근데 실제로 이게 필요한 게 저 운동할 때 진짜 땀이 너무 나거든요? 심지어 내가 운동하고 집에 갔거든? 나시에 이런 말 해도 될까요? 소금이 있더라고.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신발.
야, 신발, 나 이거야.
보잉? <laughs> 보잉?
나 진짜 이거야. 나 진짜 몰라.
진짜야.
몰라. 알 수가 없어.
<laughs>
두 개 중에 고민돼요. 전 좀 깔끔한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또 이게 트렌드야. 본인의 취향과 트렌드 두 마리 토끼를 좀 잡을 수 있는 느낌? 근데 가격 이거 4만 원대 진짜 말도 안 돼요, 진짜로. 키즈 샌들을 한번 살짝 볼까요? 조카용으로. 너무 귀엽다. 웬일이니 진짜. 29,000. 이거 해야겠다.
확실히 여러분 제가 꿀팁 알려줄게요. 칼라는 무조건 쨍한 거예요. 원래 가격은 69,000원인데 50% 이상이 할인됐는데 울이에요, 울. 이건 제가 직접 구매할래요. 2만 원대예요, 2만 원. 티셔츠가 2만 원대. 진짜 주부들은 여기 온다고. <laughs> 어!
찾았는데 아쉽게 사이즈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가 4시간 있을 것 같아서 이동해 볼게요.
확실히 오버핏 사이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라지랑 X-라지를 무조건 사셔야 돼요. 딱 이렇게 보면은 2X large 이런 거 딱 있잖아요. 보물 찾기는 진짜로. 오, 네, 아, 약간 그레이도 있구나.
96, 96. 헉, 찾았어요. 이거는 그냥 평소에 입을 요거 하나, 요거 남편 위해서 하나. 촬영 끝나고 올까요? 나 너무 쇼핑하죠, 감독님. 엄마 신발. 가격이 어떤지 볼게요. 아, 이게 보아 있잖아요. 헉, 고어텍스 찾았어요. 여러분, 꿀템 찾았습니다. 가격이 원래 60%. 아, 여기도 있네, 바지가. 귀여워. 그냥 노스페이스가 아니라 뒤에 포인트가 있어요. 이런 티셔츠도 너무 좋다. 근데 확실히 제품이 너무 많으니까 가족들끼리 와서 진짜 넉넉하게 시간 잡으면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까지!
자, 저희가 이번 에디션 살짝 제가 느끼기에는 가치 있는 소비를 같이 한다. 약간 이런 가치라는 단어에 좀 꽂힌 것 같아요.
와, 좋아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얼마나 괜찮은 상품을 득템했는지 매니저님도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매니저님.
하겠습니다. 와,
저희가 그러면은 한 명씩 골랐던 상품도 쭉 보면서 정말 좀 괜찮은 거 골랐는지 우리 루디님 한번.
맞아요. 저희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첫 번째는 요 슈즈가 좀 눈에 들어오고, 요것도 거의 12만 원대에서 6만 원대로.
아, 오케이. 와.
반응 괜찮나요? 이런 신발도?
이게 트레일 러닝화라 산에 가실 때나 운동하실 때 평상시에도. 네.
아, 그래서.
아,
그리고 저는 저희 부모님 커플 카라 반팔티로 해서 저희 아버님께는 그레이 톤의 살짝 요 반팔이랑 그 다음에 어머니는 이 노란 색깔. 추가적으로 저희 조카, 우리 사랑스러운 조카의 샌들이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골라봤는데 좀 어떤가요?
100점 만점에 점수를 주시자면?
98점?
아, 너무 높은데요.
아우.
It's a 루디 time.
이제 우리 루디님, 루디 타임.
네. 자, 우선 첫 번째. 이건 다름 아닌 남편 선물로 제가 또 골라왔어요. 요건 괜찮은 건가요?
네, 너무 가볍고, 예.
그쵸?
네, 이거는 이런 두께를 많이 입으세요.
데일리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경량
또 남편 거예요. 요 제품인데 요거는 어때요?
지금 요새 저희 노스페이스가 약간 힙한 스타일인데 그 딱 맞는 거를 딱 고르셨어요, 진짜.
아, 딱 골랐어.
최고.
이게 땀나도 달라붙지가 않는 스타일.
어머!
아, 대박.
그 다음은 드디어 제 옷. 제가 요새 축구를 하거든요. 그래서 축구할 때 입을
아,
아, 딱이다.
기능성 바지로 요거를 선택했습니다.
네.
이것도 지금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는 루즈 핏이에요.
맞아요! 얼굴 작아 보여요.
네. 아, 그렇죠.
요렇게까지 해서
이렇게까지 골라봤는데 어떻게 좀 괜찮나요, 전체적으로?
점수 100점 만점에 우!
아, 네. 100점 만점에 99점.
그래도 저희가 조금 전체적으로 트렌디한 상품 잘 좀 고른 것 같죠?
잘 골랐어요. 디자인도 예쁩니다.
쩌리쩌리 잘 안 나가는 제품만 모여놓은 것이 아닌, 여러분 이렇게 소비자도 같이 참여할 수 있는 아주 취지가 좋은 캠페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득템과 기부 행사 같이 한번 진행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여기 뭐가 이렇게 많던데?
아니죠? 냄새도 나던데?
여기가 그냥 막 의류만 파는 게 아닌가 봐요.
아닙니다. 여기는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기흥점. 넓디 넓어. 먹거리 많아.
진짜 뭔가 약간 복합 문화센터 느낌?
볼거리도 많아.
그래서 약간 출출하기도 한데 약간 먹거리나 좀 볼거리 이런 게 좀 다양할 것 같은데 한번 둘러볼까요?
살짝 배고픈데? 둘러보겠습니다. 다 같이 외쳐볼까요?
Let's go go go!
Let's go go go!